맑고 깨끗한 담양, 창평에 자리한 하심당, 400년의 고택과 함께 깊은 사연을 안고 있는 하심당, 전통의 석탄주를 생산하는 송영종 대표를 만나봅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400년 종택에서 살고 있는 12대 종손 송영종입니다. 우리 집에는 신비스러운 나무가 있습니다. 연리목이라고 하고요. 두 나무가 함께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나무라고 하지요. 다른 종이 합쳐져 있습니다. 대부분 연리목들이 종이 같은 나무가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희귀하게도 하심당에는 종이 다른 두 나무가 있답니다. 여기 와서 이 나무를 만지시면 부부 금술이 좋아지고 선남 선녀들은 좋은 배필을 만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꼭 한번 오셔서 이 연리목 한번 만져보세요. 자, 연리목을 가까이 보시게 같이 가십시다. 예, 여기가 연리목입니다. 예, 이 나무가요, 박달나무하고 푸조라는 나무가 합쳐져 있습니다. 푸조도 우리 토종나무입니다. 이름이 조금 외국 이름 같지만 우리 나무입니다. 가까이 보시게요. 제가 지금 오른쪽 손으로 만지고 있는 나무가 박달나무고요. 100살 먹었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 나무가 푸조입니다. 이건 100살 정도 먹었답니다. 그래서 두 나무가 이렇게 공교롭게도 함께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셔서 이 나무 한번 만져보세요.
우리가 나무를 그러면 어릴 때는 어느 정도 이거 됐었어요?
저도 이 나무가 <laughs> 존재한지를 몰랐습니다. 객지에서 한 40년 보내다가 지금 다시 들어와서 이 종택을 복구해서 지금 살고 있고요. 이 나무를 최근에 이제 발견을 했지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그때는 발견하셨어요?
그때도 우연히 알게 됐지요. 이렇게 소중한 나무인지는 몰랐지요.
자, 봐보게요. 연리목.
예, 연리목.
연리목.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나무가 이것도 대나무, 담양에 대나무도 있고.
대나무. 지금 대나무하고도 또 합쳐졌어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삼각관계가 이루어졌나 하고 걱정도 됩니다.
<laughs> 삼각관계.
예. 지금 한 몇 년 전에 죽순이 올라와서 이 나무가 합쳐졌어요. 다른 대나무는 다 곱게 올라갔는데 왜 이 나무는 지금 연리목하고 합쳤는지 저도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각관계가 돼서 조금 고민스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삼각관계 맞죠? 이렇게. 어째 이러면 여기 가서 합쳐져 보냐고. 이렇게 올라가도 되는데.